판다용은 얼마 전 절도죄로 구속이 되었다가 형을 마치고 출소했습니다. 매번 다짐하고 또 다짐해 보았지만 그의 인생은 마치 파도와 같아 잔잔한 날이 없었습니다. 판다용도 이런 인생을 원한 것은 아니었지만 한 번 전과 기록이 있은 후 또다시 직장 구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이천이 년 팔월 무더위로 걷기도 힘든 날씨에 출소한 판다용은 당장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일자리를 알아봐야 했습니다. 차라리 본인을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는 곳으로 떠나고 싶어 쿤밍이라는 도시로 향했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예, 무슨 일로 오셨는지요?
사람 구한다고 해서 전단지 보고 왔는데요.
아, 어이, 이력서 한번 줘보시죠. 신분증이나 뭐 신분 증명할 만한 서류 있으면 줘보세요.
판다용은 가방에 넣어두었던 서류를 조심스럽게 꺼내 사장에게 건네주었습니다. 공업사 사장은 다용에게 서류를 건네받고 사무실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공업사 사장은 판다용의 서류를 그대로 들고 나오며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전과가 있으신 분은 같이 일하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다용은 창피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려 사장이 건네준 서류를 낚아채듯 낚아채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다용은 수십 곳을 다닌 후에서야 어렵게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구한 일자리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다용은 기름때를 묻혀가며 열심히 일을 했었는데 급여날 월급을 받아쥔 다용은 금액을 확인한 후 속상했습니다. 그날 저녁 다용은 취하도록 술을 마시고 비틀거리며 집에 가는 길에 술집 골목 전봇대 옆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때 쓰러져 있던 다용의 옆을 지나가는 화려한 복장을 한 여성들이 큰 소리로 수다를 떨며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어제 그 인간 진상 아냐?
음, 아, 그렇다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연락처 달라고 그렇게 난리를 치더라고. 아!
한 아가씨가 지나가는 길에 쓰러져 있는 다용을 보지 못하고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아이씨! 이게 뭐야!
야! 아이씨, 출근해야 하는데. 아, 구두에 아이, 기름때 묻었겠네. 아이씨, 이런 그지 새끼 놈이.
다용은 술에 취해 그녀에게 대답할 힘도 없었습니다. 그저 침을 질질 흘리면서 그녀를 올려다볼 뿐이었습니다. 다용은 술 취한 목소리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그런데 내가 더러워요? 그냥 기름때만 묻었을 뿐인데. 아이씨, 재수가 없으려니까 오늘 출근 전부터 똥 밟아서 완전 진상만 걸리겠네.
다용은 술에 취해 정신이 없기는 했지만 그녀의 욕설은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다용은 속상해하며 현장에서 같이 일하고 있던 동료인 판건민에게 어제 있었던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다용은 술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잘 살아보려는 본인을 자극하는 그런 여자들을 용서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아이, 그렇다니까. 유흥업소 도우미들이 실종이 돼도 누가 실종 신고를 잘 안 하는 거란 말이지. 도우미 실종 신고했다가 자기네 업소도 조사가 들어가면 서로 골치 아픈 거야. 아이, 그런데 도우미를 어떻게 꼬셔서 돈을 빼는다는 거야? 아이, 그러니까 그게 문제라고. 도우미들이 얼마나 여우 같은지 눈치가 보통 빠른 애들이 아니란 말이야.
술 마시던 다용은 항상 건민과 같이 다니던 그의 여자친구 안휘화를 빤히 바라봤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내 여자친구가 도우미들을 유인하면 되겠네. 여자가 말을 걸면 경계도 안 할 거 아니야. 이런 일 배워보고 싶다고 이야기하면 충분히 들어줄 것 같은데.
위화는 다용의 이야기를 듣고 본인은 절대로 그런 일을 도와줄 수 없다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어, 나, 나는 몰라. 어, 그런 일에 엮이고 싶지 않아요.
그러자 판다용은 건민에게 눈치를 주며 여자친구를 구타해 길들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날 저녁 건민은 여자친구를 방에 가두고 말을 들을 때까지 두들겨 패기 시작했습니다. 고통을 참지 못한 그녀는 어쩔 수 없이 남자친구 건민과 함께 범죄에 가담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러길래 여자는 맞아야 정신을 차린다니까. 처음부터 한다고 했으면 얻어 터질 일도 없었을 거 아니야. 꼭 얻어 터져야 정신을 차리지. 아, 아, 그건 그렇고 우리가 아직 협박해서 돈을 뺏고 이런 걸 안 해봐서 모르니까 시험 삼아서 한번 해봐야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다용은 말끝을 흐리며 또다시 위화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너 혹시 고향에 아주 친한 친구 있어? 전화해서 오라고 하면 바로 올 수 있는 친구 말이야. 네? 그건 왜요? 왜는 왜야? 방금 얘기했잖아. 실험 대상이 필요하다고.
판건민과 다용은 도시 외곽에 사람이 거주하고 있지 않은 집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임대했습니다. 다용은 위화를 협박해 고향에 있는 그녀의 절친들에게 아주 좋은 직장이 있으니 돈을 챙겨 이곳으로 오게 하라고 했습니다. 위화는 남자친구의 구타가 두려워 어쩔 수 없이 초등학교 동창생 세 명을 초대했습니다. 아무 영문을 모르고 위화를 찾아온 친구들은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주먹으로 구타하는 다영과 건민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세 사람은 그녀들을 협박해 통장에 넣어둔 돈을 모두 강탈했습니다. 판건민은 통장에 있는 돈을 빼앗은 것도 모자라 카드에 있는 현금 서비스 한도까지 인출하며 모든 돈을 빼앗았습니다.
<laughs> 야, 이거 해보니까 별게 아닌데? 일하는 거보다 이게 훨씬 편하잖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싸움 시작하는 거야?
그래야지. <laughs> 아, 그런데 생, 생각해보니까 내 여자친구가 도우미들한테 물어보고 사정해서 여기로 데려오는 것보다 마담 역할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보수를 더블로 준다고 말이지.
에헤헤, 정말 좋은 생각인데.
얼마 후 다용은 화려한 술집 골목에 승용차를 주차하고 안위화를 내리게 했습니다.
저기 담배 피우고 있는 아가씨를 보이지?
가서 담배 한 대씩 건네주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걸어. 알았지? 네, 알았어요.
위화는 투덜거리는 말투로 승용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 도우미들이 있는 곳으로 걸어갔습니다.
아이씨, 그런데 전현이 이씨.
다영과 건미는 차 속에서 위화의 행동을 숨죽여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위화는 핸드백에서 담배 한 갑을 꺼내 도우미들에게 내밀었습니다.
언니들, 이거 미제 양담배인데 한번 쭉 빨아봐. 맛이 아주 기가 막히다니까. 양놈들이 이런 건 아주 센세이션하게 잘 만들잖아.
도우미들은 그녀가 건네준 고급 담배를 입에 물고 위화에 대한 경계심을 풀었습니다. 그때 차 속에서 그녀들의 반응을 지켜보고 있던 다영은 손바닥으로 무릎을 내리치며
걸려들었어.
잠시 후 위화가 도우미들과 대화를 마치고 차 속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도우미들이 영업을 마치고 퇴근하는 시간에 앞에서 만나기로 했다며 퇴근 시간에 다시 이곳으로 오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영업을 마치고 퇴근하던 그녀들은 약속 장소에서 위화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우미 두 명은 아무 의심 없이 위화가 타고 온 승용차에 올라탔고 그날 이후 그녀들은 실종되었습니다. 판다용 일당은 육 개월 동안 열두 명의 도우미 여성을 유인해 그녀들이 모아둔 돈 수천만 원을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렇게 안심하고 계속해서 도우미들을 유인해 살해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은 그녀들을 살해하는 과정에서 단 한 건의 실종사건도 접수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이월 어느 날 다영은 머리를 쥐어짜며 고심하고 있었습니다. 안휘화가 유인해 데려온 한 여성이 카드 비밀번호를 절대로 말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올해 스물다섯 살인 류양이었는데 처음 직장에서 적은 급여로 갈등하다 유흥업소 도우미 실장의 권유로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반반한 얼굴 때문에 호텔 카운터에서 손님을 접대하는 일을 시작했었는데 키도 크고 얼굴도 예뻐 그녀의 눈에 띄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업소 일을 하며 제법 돈도 많이 모아 고향에 계신 어머니에게 한 번도 빠짐없이 매달 돈을 보내고 있었는데 이번 명절에도 고향에 온다며 일월 이십이일 날짜로 비행기표를 끊었으니 그때 보자며 전화통화를 했다고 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그날 이후로 딸과 연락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유양은 호텔 일을 그만두고 유흥업소 도우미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잠시 쉬러 나온 사이 어머니에게 안부 전화를 하고 다시 일을 들어가려는 순간
저, 저, 저기 아가씨, 담배나 한 대 피실래요?
위화는 그렇게 유양과 대화를 시작하며 아지트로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유양은 악착같이 돈을 모아 번 돈으로 고향에 계신 부모님께 집을 지어드리는 게 소원이었기 때문에 다용 일당에게 순순히 카드 비밀번호를 말해줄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야, 나도 힘들다고. 그냥 빨리 풀고 너 갈 길 가고 나도 내 갈 길 가자. <laughs> 죽으면 죽었지. 절대로 그대로는 안 돼요. 손댈 수 없어요. 아이씨. 그럼 나도 어쩔 수 없지.
유양의 어머니는 그날 이후 딸과 통화가 되지 않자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신고받은 경찰은 국민경찰서에 협조를 요청했고 국민경찰은 유양이 근무했다는 호텔에서부터 수사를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실종되기 전까지 너무 많은 이직을 했던 터라 현재 그녀가 어디에서 일하고 있는지는 도저히 알아볼 길이 없었습니다. 국민경찰은 수사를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때
팀장님, 며칠 전 인민은행 군민지점에서 유양의 카드로 이백만 원이 인출된 기록이 있습니다.
뭐? 어느 지점인지 확인하고 카메라에 찍힌 인물을 국민지역에 배포해.
팀장님, 그런데 돈을 인출해간 사람이 여성인데요.
뭐? 그 여자가 어떻게 유양을 납치한 후 카드를 빼앗아서 돈을 인출해갔다는 거야. 그 여자 신원을 확인해봐.
얼마 후 경찰은 현금 지급기에서 돈을 인출해간 여성이 안위화라는 사실을 알아내고 그녀를 검거하기 위해 그녀를 미행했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두 명의 남성과 같이 다니고 있다는 영상을 확보하고 그녀가 자주 다니는 호텔 이동 경로에 잠복해 있다가 검거하기로 했습니다. 잠복해 있던 경찰은 그녀와 공범 판다용, 판건민을 현장에서 검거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아지트를 급습했습니다. 경찰은 다용의 진술을 바탕으로 그들이 시신을 묻었다는 거실 바닥을 곡괭이로 파보았습니다. 그러자 거실 바닥에는 젊은 여성의 것으로 보이는 시신 열세 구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경찰은 단순 실종 사건을 조사하다 엄청난 연쇄살인 사건 현장을 발견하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창고에는 범행으로 사용한 것으로 보이는 쇠사슬, 자물쇠, 테이프, 밧줄 등이 발견되었습니다. 이천삼 년 유월 쿤밍법원은 판다용과 판건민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안휘화는 살인에 직접 가담한 정황이 없다며 징역 십사 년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위화에게 감형한 이유는 그녀가 자발적으로 범행에 가담한 것이 아니라 강요와 협박으로 인해 가담한 것을 감안한 것이라며 발표했습니다. 안위화는 형을 마치고 현재 출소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